건장하고 열정적인 김유식 선교사님, 70년대 김위안 총신 신대훈 교수님은 김 선교사님의 그 열정을 보고 그냥 입학시키셨다는 일화가 있습니다. 그 열정과 열심으로 필리핀 선교사역 40년 이상 잘 순종하여 많은 열매를 맺으셨습니다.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. 급작스러운 비보를 듣고는 깜짝 놀랐습니다. 그렇게 원기 왕성한 김유식 선교사님, 갑자기 천국으로 가시다니 할 일이 많이 많이 있는데, 우리의 모델이 되시는 바울 선교사님은 빌립보 1장에 천국에 가는 것과 육신으로 더 머무는 일, 선교사님 자신으로는 천국에 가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하셨습니다. Better by far, far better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계시록 21장 새하늘과 새 땅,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말씀합니다. 22장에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, 강 좌우의 생명나무, 너무너무 장엄하였습니다. 김 선교사님은 거기에 평강 가운데 peaceful, joyful, thankful 합니다. 이제 사모님과 유족분들은 남아있는 과업을 더욱 힘차게 이루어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 나가야 되겠습니다.